상당히 위협적인데?
저거 무빙 치면은 김밥님이 생각보다 정직하게 스킬 샷 날리거든요.
예.
예측샷을 정직하게. 그래서 무빙 살짝 치면은 엔간하면 다 빗나가요. 기동 불가면 못하냐 이거?
아,
와.
우와!
저게 안 죽어? 나이스, 나이스.
잡긴 했는데 살진 못하겠죠.
아니, 괜찮아요. 이렇게 교환했으면 뭐, 3대2?
나쁜데?
포탑 뭐야?
우리가 불리한 상황이라.
포탑 내놔. <laughs>
<laughs> 양아치 아니요?
잘 먹고 갑니다.
아, 이거 초각화 갔어야 했는데. 변수가 너무 없어.
어? 이거 죽일 수 있지 않나? 무라딘 맞다이가 그렇게 약한 탱커는 아닌데?
무라딘 쎄, 될걸?
하지만 뒤에도 힐러가 있단 말이죠.
아니, 그래도 이길걸요? 안 하면은? 아, 저렇게? 어, 이겼지.
어?
잡지.
어? 어?
공 뺐다, 이거.
야메로!
이거 잘 뺐다.
어? 어?
아, 잘 뺐다, 이거 잘 뺐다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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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나이스.
힐 먹으러 끌렸나봐.
<laughs>
어? 오? 미친 이득.
이게 뭐임?
어, 잠깐만, 킬이.